안녕하세요, 닥터노입니다. 갤럭시S21 울트라 모델을 투고 서비스를 통해서 만나보았습니다. 제가 느낀 첫인상은 아이폰 12 프로 맥스와 비슷한 거대한 크기였었고요. 지속적으로 갤럭시 유저들이 요구했던 플랫한 디스플레이 귀환이 정말 반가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디자인에 확연히 바뀐 부분이 정말 인상적이었었습니다. 울트라 모델답게 사이즈와 무게에서 다른 모델들을 압도할 정도로 차이점이 명확합니다. 아울러 카메라, 사이드를 동일한 메탈 소재로 구성해서 디자인 통일감을 주었고요. 제품 하단에는 스피커와 유심 트레이, 충전 단자를 배치하였네요. 울트라 모델에서는 무광의 심플한 고릴라 글래스를 사용해서 세련된 느낌이 들었습니다. 기존 갤럭시 모델들과는 다른 완전 달라진 디자인으로 가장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아이폰을 사용하면서 느끼는 장점 중에 하나가 바로 빠른 터치감과 반응성입니다. 예전 안드로이드 기기에서는 반박자 느린 반응성이 아쉬웠는데요. 최근 2, 3년간 출시된 갤럭시 모델에서는 이질감이 전혀 없는 터치감을 느낄 수 있었고요. 아울러 아이폰과 같은 빠른 반응성도 놀라웠습니다. 사용자가 선호하는 화면 모드로 설정이 가능했고요. 잠시 두 화면 모드를 비교해 볼게요. 최적화 모드는 높은 화면 주사율로 눈이 편안한 반면에 일반 모드는 배터리가 절약되는 장점이 있지만 눈이 살짝 필요할 정도로 주사율이 낮다는 걸 알 수 있네요. 확연히 다른 두 화면 설정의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 재밌었고요. 화면의 해상도 역시 사용자가 변화시킬 수 있는 점은 아이폰 유저에게는 부러운 기능인 것 같습니다. 주간 사진입니다. 화각의 차이로 사진을 구분했습니다. 초광각과 광각은 자연스러운 색상과 디테일이 돋보이는 느낌이네요. 망원 부분에서도 10배 줌까지는 상당히 인상적인 화질을 보여줍니다. 그러다 30배 줌부터는 디지털 줌의 아쉬운 부분이 드러나기 시작하고요. 100배 줌에서는 햇빛이 쨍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삼각대 없이는 포커스를 맞추기 힘들었습니다. 차별화된 기능이긴 하지만 과연 100배 줌을 일반 사람들이 얼마나 사용할까라는 의문이 드네요.
야간 사진입니다. 저도 그 유명한 달 사진 찍기에 도전해봤습니다. 주간과 동일하게 초광각과 광각에서는 빛이 부족한 야간에서도 선명한 품질이 인상적이었었습니다. 3배 줌까지는 괜찮았던 선명도가 10배 줌부터는 흐려지기 시작해서 조금 걱정이 되긴 했지만 30배 줌에서는 놀랍게도 달 표면의 분화구까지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100배 줌 역시 디지털 줌이었지만 달 사진 찍기가 가능해서 상당히 놀라웠었습니다. 달 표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갤럭시 S21 울트라의 원거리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역시나 야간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명암의 차이와 풍부한 색감 표현이 아주 좋았고요. 사실 아이폰 야간 사진 촬영은 셔터 처리에 따라 시간이 걸리는데 아이폰과는 달리 빠른 셔터와 이미지 처리에 한 번 더 놀랐습니다. 달 표면 사진이 우수했던 30배 줌부터 선명도가 하락하기 시작했고 100배 줌은 인상적이긴 하지만 아쉬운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달 표면을 찍을 수 있는 줌 기능이 왜 달보다 가까운 원거리는 잘 찍혀지지 않을까요? 검색해보니 달 표면 사진은 사실 AI 후보정 처리의 결과물이더라고요. 다시 말해 스페이스 줌은 제품 이슈를 부각시키는 재미있는 요소였습니다. 갤럭시 노트의 핵심 기능인 S펜을 추가한 점이 애플 펜슬을 사용할 수 없는 아이폰 유저에게는 매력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메모리는 책상의 넓이와 같이 비유할 수 있죠. 메모리 용량이 클수록 앱은 멀티로 이용 시에 속도가 빠르고 수월한 장점이 있습니다. S21 울트라 모델은 12기가라는 어마어마한 대용량을 지원해서 게임과 영상 등을 사용하는데 앱이 튕기거나 다시 시작하는 현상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동안 시스템 최적화된 아이폰과의 비교 항목 중에 하나인 다중앱 구동 시에 끊김없는 앱 사용에 대한 불만을 크게 잠재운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갤럭시 S21 울트라 모델을 투고 서비스로 사용하면서 많은 부분 변화됨을 느꼈습니다. 아이폰을 사용하면서 만족스러운 점들은 iOS의 최적화, 그리고 쾌적한 사용자 경험, 카메라 부분입니다. 그에 반해 안드로이드 폰들은 편리한 사용성과 범용성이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죠. 아이폰에 비해 조금 투박한 UI와 터치 반응성, 약간은 아쉬운 카메라 성능이 변화에 변화를 거듭해 많은 부분 개선, 발전시켜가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폰을 압도할 수 있는 디자인과 기능들을 구성했다는 점도 흥미있었고요. 리뷰에는 담지 않은 Director's Cut, 8K 동영상 촬영, 덱스, 삼성페이 등은 아이폰 유저들이라도 살짝은 흔들릴 수 있게 만드는 요소들이었습니다. 멋진 바디 디자인과 우수한 카메라 성능, 그리고 갤럭시 워치, 갤럭시 버즈 등 연관 기기에 대한 구매 혜택 역시 매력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새로운 스마트폰 구입을 고려할 때가 되면 아이폰과 갤럭시를 비교할 수밖에 없는 행복한 고민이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닥터노였고요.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